내가 봐줬다. 너희들이 여자가 많아가지고 내가 봐줬어.
여자가 왜 이렇게 많아? 뭐 뭐가 이거?
아이, 들어 누워있고 때라.
아 잠깐만, 석두 동식이 여기서 보내.
어, 저 죽는 거 아닌가?
증신 됐어, 증신 기다렸어.
하나도 늙지 않았구만.
경찰 출신은 다르네.
오,
잘 싸우네, 잘 싸우네. 야, 이야.
자, 기도해봐, 기도.
석두야, 좋다 니가.
기도하면 살아난다.
빨리 살려주시오.
네가 우리 동생 담갔나? 이 빨리.
이렇게 쳐, 이렇게 쳐, 이렇게 쳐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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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야?
어, 이 새끼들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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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새끼야?
으이씨, 으이씨.
아이씨.
살았다 살았다 살았다.
누가 우리 공부하게 죽였어?
철봉아, 철봉아 복수해줘. 아니, 왜 이렇게 잘 싸워?
살았다 살았다 살았다.
죽여! 이멀전시, 이멀전시.
이멀전시 일로 일로 온다.
내가 봐줬다.
봐줬다 봐줬다.
너희들이 여자가 많아가지고 내가 봐줬어.
여자가 왜 이렇게 많아? 뭐 뭐가 이거?
아, 이 새끼들.
아, 나 쪽팔리네. 씨.
아이, 들어 누워있고 꼬치 때라.
뭐라고?
오늘 운전 줄 알아.
새끼들 봐. 여자 여덟인데 꼬치 때라 봐.
나는 남자만 많았으면 그냥 내가 동천동 불주먹 고문타인데.
때려봐. 우리 여자가 여덟인데 들어 누워다 있고.
한 대도 못 치고 누웠네. 아니 씨발 어떻게 저렇게 잘 싸우는 거야?
아니 문타가
뒤에서 존나 패길래 돌아보지도 못했다. 어?
문타가
아니 구두부를 존나 때리길래 이게 동규 형님 뒤도 못 쳐다봤습니다.
아,
다들 오늘 또 악행을 하였는가?
했습니다 형님.
예,
이 대 일로 맞짱 떴습니다 형님.
다들 우리는 너무 착하다는 소리가 많아. 평소에 악행을 습관 삼아서 점점 더 악해져야 돼.
맞습니다 형님.
하신 말씀이 아닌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커리 한번 읊어봐 석두야.
예, 읊어주십시오.
자, 읊은다. 쌍창 엔터테인먼트 장난 전화 걸어서 업무 마비.
예. 어, 예.
그리고 공룡크루의 강보듬이랑 일 대일 떠가지고 이겼고.
예.
지나가는 할아버지 죽탱이 때리고 때렸고.
할아버지 죽탱이에.
노약자도 우린 봐주면 안 된다. 진짜 나쁜 놈들이니까.
선생님 진짜 쓰레기입니다.
그게 극찬인 거다.
진짜 쓰레기입니다.
제가 봤습니다. 약간의 날조가 있습니다. 할아버지한테 두 대 맞고 한 대 때렸습니다.
근데 이거는 근데 말마가 좀 오해가 있는 게 할아버지 보고 내가 안 때린다고 하고 때리봐라 하고 내가 피해본다 이렇게 하다가 그냥 나는 안 때리고 맞기만 하다가 그냥 열받아가지고 한 대 때렸는데 그냥 날라가쁘더라고.
뭡니까?
그래서 바로 할아버지 날라가쁘다.
다들 일자로 쫙 서봐.
키높이 구도
쫙 서보십시오. 제가 찍어드릴게요.
예, 아니면 저희 경찰서 가갖고 찍어달라 하면 안 됩니까?
아니 뭐 찍어줄 사람이 필요한데.
아니 근데 근처가 경찰서긴 하네.
그래요.
어, 맞긴 해.
심심한 경찰 있으면 좀 찍어달라 하면 되지.
가보자.
그래 그래 가보자.
좋아요.
서로 돕고 사는 거지.
그래야.
출정식.
어 근데 우리 여기서 사진 찍으면 좀 멋있을지도?
우르르 들어가서 이거 맞아? 안녕하십니까.
경찰 선생님들.
계세요.
경찰 선생님들 혹시 계십니까?
아니 이러면 우리가 먹어버리는 수밖에 없는데? 아 이렇게 하자. 그럼 내가 전화를 해볼게 경찰에. 경찰서 앞에 갱들이 이게 장악하고 있다고 통행 막고 있다고.
아니 그 경찰 그럼 신고하죠. 허위 신고.
어 맞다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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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. 둥식 오빠 앉아.
아니 여기 팀복을 맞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사진 좀 찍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는 러닝크루예요.
안녕하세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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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지 엔지 엔지. 하나 둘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러닝 크루예요.
아니 무슨 갱단이 경찰서 앞에서 사 기념사진을 찍나?
사진 좀 찍어주세요.
사진 좀 찍어주세요.
아이 참 이거.
예.
이거 뭐 어디 좀 좁힐까요?
아, 속도예요.
잠깐만요. 이거 차에 올라가서 찍어야겠다.
아, 좋습니다.
열심히 찍어주시네.
여기 다들 보시고 러니
러니.
아, 네, 잘 나왔습니다. 이거 보내드리면 될까요?
아니 혹시 러니 에어그램 에어그램 공유해주세요.
나 아직 야토씨가 안 와가지고. 아이고 미안하다. 완전 미안하다.
완주씨 괜찮아?
뭐지 때리고 미안하다 하면 집 다 용서되는 거지.
어,
아 미안하다.
아니 나 자꾸. 아 여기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말마야 미안하다.
미안하다.
아니 여기 그렇더라고.
아 이게 잘못 눌렀더라고. 아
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.
갱스턱도 러닝도 다 나의 샌드백이네.
다들 이제 없어요.
아 오빠야 돈 보내줘라. 천백만 원.
어어어. 얼마 보내줄까 우리 연희?
천백만 원.
삼 삼백만 원.
천백만 원.
아 천백만 원. 잠깐만 연희야. 맨입으로 연희한테 천백만 원을 줄 순 없다.
뭘
이거는 연희의 뜨거운 뽀뽀라도 받아야겠어 오빠야가.
오빠 나 시집 못 간다.
천백만 원.
오빠야 나 이러면 시집 못 간다.
오늘 결혼식장도 열렸단다 연희야. 칼 꺼내김에 한번 한번 쓸어볼까?
아니 우리 platonic love 아니었나?
아니 나는 원래 platonic이었지만 금오기로 인해서 바뀌었어. 나는 에로스야. 자 오빠야 입술에 한번 진하게 뽀뽀 한번 갈기도.
오빠야 눈물
바로 천백만 원 입금할게.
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
볼에다가 해줄게 오빠야.
아니, 입술. 오빠야 얼굴 딱 봐.
오빠 얼굴 보니까 너무 부끄러워서 아무것도 못하겠다.
그래, 부끄러움을 이겨내고 오빠야 입술에 이 두툼한 입술에 한번 입 한번 마치도 진하게.
잠시만.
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을 줄게. 우리 연희도 입술이 딱 두툼하네.
간다. 됐어? 오빠, 오빠 오, 에, 옴닉 됐는데 에이아이 됐는데 오빠야? 어, 갔다 와라. 기다릴게.
우리 연희.
어, 오빠 멀쩡해졌네.
그래.
돈 줘.
근데 오빠야는 방금 못 들었어.
오빠야 뒤질래?
못 들었다 진짜다. 진심이다.
거짓말 치지 마라.
진짜 못 들었다 진심이다.
거짓말 치지 마라.
진짜 내 모든 걸 걸고 못 들었어.
거짓말 치지 마라.
진짜야 진짜야.
내가 심지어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해줬는데.
안 들린단 말이야. 진짜 억울하다 연희야.
아, 나 진짜 딱 해라.
그래 오빠야 주둥아리 딱 밀고 있을게.
들으라. 됐지? 나 이제 시집 못 간다.
우리 연희 입술이 많이 달콤하네. 그래 그래 오빠야가 천백만 원 입금할게. 우리 연희가 오빠랑 뽀뽀하더니 딱 지금 어? 미안갑의 정신이 보냈어요.
어, 들어왔다. 가자 가자.
바로 개그지 됐다 오빠야.
<laughs>